소병철 의원입니다. 92항 관련해서 아까 우리 동료 의원님께서도 이게 지금 복지부 차관님, 이게 지금 대통령 공약이죠?
네. 지역 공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 공약으로.
네.
그런데 지금 공약을 정부에서 이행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이 과기부하고 견해 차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합의안까지 만드셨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왜 기재부에서 반대를 하는 겁니까?
이 부분은 이제 기관을 신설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초기에 뭐 건물이라든지 사람을 채용하는 이제 초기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재정에 대한 검토가
아니, 그거야 기관 신설하면 당연히 들어가죠. 문제는 그 기관이 정말로 필요한 것인지 아닌 것인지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복지부나 과기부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기관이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이게 꼭 필요하다고 해서 지금 공약으로 들어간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기재부에서 이걸 반대하니까 좀 어이가 없어요. 기재부가 지금 월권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닙니까?
뭐 저기 부처 간의 협의가 좀 충분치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지금 월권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뭐 재정 당국은 네네.
아니, 법사위에까지 와가지고 지금 해당 상임위를 통과한 뒤에 법사위에 왔는데 지금 법사위에까지 와서 발목을 잡는 이 기재부 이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네, 지금 의원으로서 말하는 건 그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저 기재부에서 지금 대통령 공약인데다가 두 부처가 이견까지 조정을 했는데도 계속 법사위까지 따라와가지고 반대를 하면, 그러면 차관님 기재부에서 온당하게 한다고 하면 기재부 의견 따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지적을 하는 거예요. 저도 지금 쭉 읽어보니까 우리 장동혁 의원님 아까 말씀하신 내용이 그 10분 내가 공감이 가기 때문에 내용을 지금 자료를 쭉 읽어보니까 이렇게까지 수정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기재부가 대한민국 기재부입니까? 아니면은 대통령실보다 더 위에 있는 겁니까? 어? 아니, 왜 차관님 그 기재부에서 지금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은 전혀 기재부 지금 지적을 수용할 수 없다고 당당히 말을 해야지. 더군다나 지금 기재부는 차관님이 나오신 것도 아니고 지금 지금 국장님이 나오셨잖아요. 저는 지금 민주당이에요. 내 대통령 공약을 반대하려고 절대 그런 취지가 아니고 이거 뭔가 지금 잘못됐다 이거. 어? 아니 두 개 부처 차관님들이 지금 합의를 하고 또 더군다나 지금 현 정부 대통령 공약이고 그런데 기재부에서 계속 이렇게 발목을 잡으면 기재부가 대통령실보다 위고, 어? 복지부나 과기보다 위입니까? 기재부가? 그것에 대해서 왜 차관님이 내가 월권이라고 말했잖아요. 어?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나 두 개 부처가 지금 우리 치의학 연구 개발 사실은 지금 차관님도 나이 들어가시면은 점점 제일 치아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응? 아니 필요한 것을 하겠다고 하는데 기재부에서 계속 이렇게 발목을 잡으면 이게 합당한 거예요? 한번 차관님 말씀해 보세요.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법사위 심사 전에 부처 간에 완벽하게 좀 의견을 조율을 해서 올려드리는 것이 부처로서의 합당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아마 그렇게 좀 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정부 사람이 한 사람으로서 좀 제가 좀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재정 당국은 재정 당국으로서 또 그 임무에 맞게 이 기관의 설립 타당성에 대해서 명확한 자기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설명과 또 협의 과정을 거쳐서 그 명확하게 예, 네.
차관님 말씀 충분히 일리가 있는데요. 아니 지금 우리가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대통령 공약으로 내놓은 것을 지금 반대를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아까 우리 국장님께서도 반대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다만 이제 검토 과정이 좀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지금 아직 확정을 못 지은 상태인 것 같고요.
아, 이게 반대지 뭐예요, 그러면? 아니, 법사위까지 왔는데도 지금 검토가 아직도 부족하다? 도대체 그런 법이 있어요?
저희가 이야기로는 뭐 반대로 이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명확하게 또 세심하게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라고 판단이 들고요. 최근에 이게 이제 그 좀 법안이 급속하게 진행이 되면서 예산 시즌하고 맞물리는 바람에 실무적으로 검토하기가 좀 어려웠던 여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네.
제가 여기 있어 보면 기재부가 왕왕 이런 일들이 있어서 마침 지금 이건 대통령 공약이기 때문에 제가 지적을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지금 무슨 기재부 국가입니까?
기재부가 뭐 대통령 위라든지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예.
매번 부처나 의원들 입법하면은 발목 잡는 게 기재부잖아요.